오늘은 목요일이에요. 평소에는 제가 세 끼를 다 안 챙겨 먹는데 여기에 오면 한 7시 40분? 30분? 막 이렇게 일어나니까 세 끼를 안 챙겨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 끼를 챙겨 먹고 있는데 밖에서 다 사 먹으려고 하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집에서 좀 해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하루 세 끼 뭐 챙겨 먹는지를 좀 보여주려고 해요. 뭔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여기 오니까 확실히 한국에서 먹던 방식이랑 여기서 먹는 방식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보통 어떤 식재료를 많이 먹는지, 뭘 해먹는지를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래서 그럼 아침, 점심, 저녁 뭐 먹는지 볼까요? 이제 보통 아침은 최대한 가볍게 먹으려고 노력을 해요. 안 먹으면 배고프고 그냥 좀 열심히 챙겨 먹자니 많이 먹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침에는 오트밀을 챙겨 먹습니다. 오트밀은 이제 이게 우유예요. 우유를 볼에다가 조금 부어요. 한 이만큼. 이게 뭔가 정확한 계량법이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이제 제 그겁니다. 음식 창고? 그래서 컷 오트밀을 써놨거든요. 이걸 한 봉지 꺼내요. 얘를 여기다가 부어줄 겁니다. 이렇게 찢었어요. 그다음에 잘 퍼뜨려주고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2분 정도 돌려줘요. 이제 보통은 이렇게 오트밀을 돌려놓고 그 다음 수업이 또 있어가지고 점심밥을 챙겨서 만들어서 싸가지고 나가서 수업 끝나고 거기서 먹고 집에 들어오는 편인데 오늘은 아침 수업 1시간짜리 하나밖에 없어서 이거 먹고 나가서 수업 갔다가 들어와서 또 점심을 먹으려고 해요. 이렇게 오트밀이 다 돌아가면 이런 느낌. 죽 같죠? 아니, 죽 같다고 죽.
여기다가 이게 엄청 뜨거워요. 네. 냉동 과일을 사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위에 이렇게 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섞어서 먹어줄 거예요. 시리얼보다는 따뜻하고 뭔가 아침에 가볍게 죽 먹는 기분이 나서 좋아요. 과일도 먹을 수 있고. 이거 오트밀은 한국에서도 자주 먹었는데 여기서는 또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선택지도 많아서 좋더라고요. 맛있게 먹습니다. 밥 잘 먹고 학교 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죠? 여기 날씨 안 좋은 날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 피자집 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학교 가는 길에 여기 동네 맛집들이 몰려있어요. 저기도 맛있다 그랬고 블레이즈 피자. 그리고 여기 앞에 바로 은행도 있고 서브웨이 있고 스타벅스 있고 해빗이라고 햄버거집이 있는데 여기가 진짜 짱 맛있어요. 여기도 맛있어요. 프리버즈. 짠! 이렇게 스타벅스랑 한꺼번에 모여있어요. 한 건물에. 커피를 다 마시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벌써 1시가 다 돼가요. 근데 계속 뭘 자꾸 주워 먹어가지고 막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은데 그래도 들어가서 뭘 좀 먹어볼게요. 왜냐면 찍기로 했으니까. <laughs> 그리고 몰랐는데 여기 스타벅스는 리필을 해준대요. 그냥 거기 앉아있으면은 계속 앉아있다가 이거 리필 해주세요. 그러면 그냥 아이스 커피로 리필이 가능하다고 해요. 신기하죠? 한국은 그런 거 없는데. 아무튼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베이글 샌드위치예요. 한 이틀 정도 베이글 이렇게 사가지고 간단하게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학교에 가지고 가서 중간에 수업 시간에 수업 하나 끝나고 먹고 막 이랬는데 오늘까지 이렇게 베이글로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어볼게요. 왜냐면 빵이 생각보다 잘 상한대요. 그래가지고 실온에 두는 거여가지고 최대한 빨리 먹고 치우려고 이제 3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주방인데 재료가 뭐가 필요하냐면 일단 베이글이 필요하고요. 치즈, 햄, 계란, 그리고 잼이 있습니다. 이렇게만 넣어가지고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플레이트를 하나 꺼내고요. 가장 먼저 이 토스터기가 있죠? 토스터기에다가 베이글을 넣는 거예요. 베이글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그냥 흔하게 마트 가면 이렇게 넣어가지고 팔거든요. 이렇게 반쪼가리로 나눠줘요. 살짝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한쪽씩 여기다 넣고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열이 올라와요. 빵이 익는 동안에 안에 들어갈 재료를 구워줄 거예요. 조그마한 후라이팬을 하나 꺼내서 이것도 다 이 집에 원래 룸메이트들이 쓰던 거예요. 햄부터 한 장 구워줄게요. 이렇게 여러 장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벗겨서 어이씨, 벌써 다 익었어. 한 장 꺼내서 놔줍니다. 뿅! 그리고 이렇게 계란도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데 여기는 이 계란이 완전 흰색이에요. 얘는 이렇게 한번 뒤집어주세요. 그때 동안 베이글이 다 익어가지고 이렇게 뿅 올라왔거든요. 얘를 이렇게 꺼내주는 거예요. 뿅.
햄은 꺼내서 이렇게 위에다가 깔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계란을 익혀줄 건데 다시 불을 켜고 이미 아까부터 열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계란은 눌러붙으니까 기름을 좀 넣어줄게요. 계란을 깨가지고 사이드 해줍니다. 노른자는 살짝 깨가지고 익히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아빠가 치즈를 올릴 거기 때문에 햄이 뜨거울 때 위에다가 치즈를 미리 깔아줄게요. 치즈도 이렇게. 여기는 치즈 종류가 엄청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장 꺼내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러면 좀 녹겠죠? 요거 잼을 한쪽 위쪽 빵에다가 발라줄게요. 한국에서 가져온 포크. 요거를 잼을 이렇게 들어서 이건 바르는 게 아니라 약간 얹는 수준인데? 이게 팬이 오래돼서 그런지 잘 눌러붙어요. 이렇게 얹은 다음에 계란 익은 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깔아줍니다. 치즈가 잘 녹도록. 아까우니까 올려. 자, 이 위에다가 이제 얘를 덮어주면 돼요. 다 됐다. 끝! 얘만 먹으면 좀 심심하니까 다른 것도 곁들일까요? 이거는 이제 마트에서 사온 방울토마토. 얘도 옆에다가 좀 놔주고 이거는 또 건강을 위해서 <laughs> 마트에서 사온 아몬드. 그래서 얘도 해가지고 한 줌 옆에다 이렇게 놔줄게요. 진짜 끝! 이제 얘를 식탁에 가지고 가서 먹으면 됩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토마토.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니 근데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선택지가 몇 개 없어서, 그러니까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선택지가 몇 개 없어서 최대한 이게 나름 영양 밸런스를 맞춘 식단입니다. 아몬드. 우유랑 같이 먹읍시다. 아무래도 여기서 싸게 밥을 해결하려고 하면 되게 건강에 안 좋은 음식들로 가게 돼가지고, 왜냐면 여기는 밀가루를 엄청 많이 먹잖아요. 아침에도 핫케이크에 그냥 메이플 시럽 올려서 먹고, 거기에 도대체 어떤 단백질이 있으며 어떤 건강한 것이 있으며, 그리고 여기 간식으로 과자를 엄청 많이 먹어요. 간식이 아니라 약간 식사처럼 칩을 먹어요. 나초 이런 거. 그것도 또 그거잖아. 밀가루. 밀가루가 안 들어가는 게 없어. 그럼 밀가루에 뭐라도 빨리 많이 껴서 먹어야 돼. 한국에서 맨날 밥에다 간장 넣어가지고 비벼 먹는 거랑 똑같은 거. 그죠? 근데 그렇게 먹으면 오래 못 살잖아요? 그래서 아주 용을 쓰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뭐 해 먹어야 되지? 왜냐면 어제는 크림 파스타를 해 먹었거든요. 치즈 넣어서. 근데 오늘은 토마토 스파게티를 해 먹어볼까? 괜찮죠. 내일은 뭘 먹지? 그게 단데. 큰일 났네. 아무튼 점심은 이렇게 해결했고, 이따 저녁 맛있는 거 먹어볼게요. 뿅.
푸드뱅크에서 받아온 스파게티예요. 이거를 오늘 먹어볼 겁니다. 물 끓으면 넣어볼게요. 이렇게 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파스타를 넣어주겠습니다. 잘 펼쳐서 펼쳐졌나? 잘 펼쳤어요. 오, 다 넣었다. 그리고 면이 끓는 동안에 스테이크를 부어줄게요. 좀 올리고 많은 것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불이 너무 아, 뜨거워. 불이 너무 세니까 좀 줄일게요. 아, 뜨거워. 면도 한번 저어주고 뒤집어줄게요. 잘 익은 건 밖에 여기다 빼줍니다. 요걸 쓸 거예요. 버섯이랑 브로콜리랑 이렇게 섞인 거 냉동으로 돼 있는 거. 팬에다가 그냥 부어요. 안에 다 섞여 있는 거 보이세요? 이게 야채가 생각보다 맛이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야채를 다 볶다 보면 숨이 죽어가지고 생각보다 얼마 안 많아요. 여기다가 이제 뭘 붓냐? 얘를 부을 겁니다. 짠! 소스를 여기다가 왈칵 왈칵 부어줘요. 그리고 얘도 같이 이렇게 섞습니다. 간을 볼까요? 맛있군. 보글보글 끓을 때 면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섞어요.
다 익었으면 불을 꺼주고 치즈를 이렇게 한 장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다가 넣어서 비벼요.